예전에 그 송강호 배우가 주연했던 밀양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 밀양이라는 영화는 살인죄를 저지르고 나중에 자기가 예수의 보혈로 회개를 했으니까 죄를 씻음 받았다 하면서 여전히 악행을 반복하고 있는 그러한 사회적인 문제를 고발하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사실 현대 사회에서 특히 한국교회에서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보혈을 흘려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를 했으니까 죄가 다 용서받았다. 그러니까 더 이상 죄에 대해서 걱정하거나 염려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교인들이 나는 회개했으니까 죄 좀 뭐 지어도 괜찮다. 혹은 죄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이러한 생각을 많이 품고 아주 죄를 심상하게 여기는 그러한 악한 교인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 죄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는 불순종인데 이렇게 예수님의 보혈을 우습게 여기고 가치없게 폄훼하면서 천국 백성이 된다고 생각하니 얼마나 가증스럽습니까? 절대로 죄를 미워하고 죄와 싸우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은 천국에 갈 수가 없습니다.